이거 표면에 엄청 더러운데?
송화가루 맞아.
송화가루잖아. 이런 거는 그냥 맨날 씻어줘야 되나? 닦아줘야 되나? 물로 씻어야 되나?
일단은 뭐 오늘 씻어봤자 내일 또 더러워질 거니까 송화가루 좀 지나갈 때까지는 놔뒀다가 한번 샤워 싹 해주면 됩니다.
어. 아, 이런 솜털에 지금 송화가루가 맨날 쌓이는데, 원래 제라늄 잎에 물 주면 안 되잖아.
음. 근데 어, 관엽식물한테 주듯이 일부러 이렇게 샤워시킬 필요는 없다는 뜻이지 제라늄들이 그렇게 약한 애들이 아니에요, 사실.
음, 음, 음. 그러니까 막 일부러 해줄 필요가 없다는 거지, 뭐, 그런,
어, 씻는다고 큰일 나는 건 아니고 잘 말라주면 돼.
음,
근데 상처 있는 부분에 물 들어가면 썩을 수가 있기 때문에 되도록 그냥 흙에
음. 아, 가지 자른 이제 절단면이 덜 말랐을 때 물은 절대 주면 안 되고, 이파리 이런 거는 이제 물을 줘도 되는데, 이래
어, 한 번씩 씻는 건 상관없죠.
한 번씩 씻는 거는 괜찮다.
근데 맨날 맨날 주면 어떻게 될지 나도 몰라.
근데 이제 요즘에 조금 송화가루가 날리니까 뭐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한 번씩 씻어주면 괜찮다는 소리네.
어, 분갈이 할 때도 흙 묻으면 물로 이렇게 싹 씻어줘도 돼요.
음, 음.
하루에 한 번 정도 그러는 건 아무 영향도 안 끼치고 상처 있는 부분 때문에 걱정돼서 흙에 바로 주는 거지.
그, 어디 블로그에서 봤는데, 이제, 요런데 오목한 데 있잖아, 이런데.
응,
요런데 물이 고이면, 그거는 좀 털어주라고 하더라고.
응, 응.
직광 받으면 그게 햇빛에 볼록 렌즈 역할을 해서 잎이 탄다고 하던데.
어, 맞아. 이파리 타요.
음, 하얗게 돼서 그런 것만 주의하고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, 아니 그 송화가루는 한 번씩 이렇게 씻어줘도 괜찮다.
하얗게 돼요. 어, 얘들이 생각보다 약한 애들이 아니야.
그렇구나.
막 뿌려도 됩니다. 여름 때도.
꽃은? 꽃은 이래 막 털어줘도 되나?
꽃에 물 묻었으면 털어주는 게 좋지. 아니면 꽃이 상할 거예요.
아, 이렇게 꽃도 이래 꽃에 물 들어가면은 꽃이 상하니까 그런 거는 물 주고 톡톡톡 이렇게 털어주라고.
꽃에 물 들어갔으면. 하지 말라니까. <laughs> 멀쩡한 걸로. 그리고 되도록이면 꽃에 물 안 주는 게 좋죠.
그래.
꽃 상하니까.
음, 음,
꽃 보고 싶으면 안 주면 돼요.
아니 뭐 나는 옛날에 줄 때 한번 여보가 한 번씩 주라고 해서 귀찮아갖고 막 완전히 그냥 다 샤워기로 막 꽃이고 뭐고 다 막 뿌렸었거든.
음, 그렇지. 그리고 꽃에 물 닿았으면 털어주는 게 좋고요. 되도록 꽃에 물 안 주는 게 좋습니다.
음,
흙에다 바로 주세요.
물은 흙에다 바로 주되 잎을 한번 씻을 때는 한 일주일에 한 번.
너무 더러우면 씻어주는 것도 괜찮아요.
음,
큰일 나지 않아요. 그리고 이파리도 한 번씩 노란 거 있으면 이런 거 있잖아.
오케이. 어, 아, 밑에 좀.
따면 돼. 노란 거 이런 거 너무 무성하게 우거져가지고 햇빛 못 받는 잎, 너무 큰 거 막 호박잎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도 따줘도 되고요.
음, 이런 거 호박잎. 이런 거 따주라는 소리잖아.
이런 거 따도 돼, 호박잎 이런 거.
음,
또 좀 따집니다.
아, 저렇게 좀 따서 햇빛이 좀 잘 들어가게.
호박잎도 따도 되고 밑에 이런 것도 보고 너무 통풍이 안 되겠다 싶으면 보고 밑에 거 따줘도 됩니다.
이 밑에 노란 잎도 좀 따주고.
얘 봐. 왜 이렇게 빡빡해졌어.
빠글빠글하게.
너무 빡빡해졌다.